자, 네 지문만 우리 영상으로 미리 좀 합시다. 자, 가볼게요. 이십구 번에요. The possibility, 가능성, life on the planet of distant stars. 먼 별에 있는 행성에 살고 있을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 되겠나? 자, 그 가능성이 has long been, 오랫동안 이어왔습니다. 아주 좋은 주제였는데 of science fiction writers and movie makers, 이런 작가들이나 제작자들한테 좋은 주제였습니다. Now, this issue, 이 이슈는 받아와서요. 이 이슈가 has drawn, 이끌어들입니다. 아주 진지한 관심, 누구들의? 존경받는 과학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Using specially designed telescopes, 분사구문이네요. 사용하면서 분사구문 찍고 뒤에 주동 보이시죠? 특별히 설계가 된 망원경. 어떤 망원경이냐면 주격관대에 동사 챙기고 are able to pick up, 주울 수 있답니다. 아주 약한 라디오 전파도 주울 수 있다. 즉 포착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런 이 그렇게 설계된 망원경을 사용해서 they are scanning the sky above us. 우리 위에 있는 하늘을 열심히 스캔하고 있습니다. Every minute, 매분, 매일, 매일 밤. 내려가서 이러한 radio telescope, 라디오 telescope 망원경은, 전파 망원경은 can monitor, 관찰할 수 있는데 목적어요. 수백만, 백만 개의 채널들 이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multaneously, 동시에 관찰할 수 있네요. As they search for, 뭐 하면서요? They search for any clue, 단서를 찾으면서도 할 수 있어. 자, 에 대한 단서인데 멀리 떨어지고 발전한 문명에 대한 단서를 찾으면서요. 그 문명이 아마 뭐 하고 있을 것 같은 거지. 메시지를 send A to B, into B, 우주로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니 어떤 발전한 문명에 대한 단서를 찾는 동안에, 그죠? 혹은 찾으면서 그 동시에 우리가 수백만이 넘는 채널을 관찰할 수 있다. 자, 내려가서요. No one can predict. 누구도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If 절 나왔네요. 인지 아닌지를 예상할 수는 없다. 그럼 붙어서 완전절. We will ever receive a signal. 우리가 신호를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요. 어떤 신호냐면 sent by intelligent beings. 존재죠, beings. 지능 있는 존재, 지적 생명체로부터 보내진, 어디에서? From elsewhere in the universe. 우주의 다른 어떤 곳에서 지적 생명체에 의해 보내진 신호를 수신하게 될지 아닐진 알 수 없습니다. But one thing is sure. 알 수 없는 것 다음 알 수 있는 거 역접사.
If we do receive, 강조네요. 원형 받는다면, 수신한다면, 그러한 메시지를 수신하게 된다면, 얘가 말하는 건 지적 생명체가 직접 생명체가 보낸 메시지겠죠. We'll be hearing, 어떤 걸 듣는 거다. Thoughts from the past. 과거에서 온 생각을 듣는 거다. 왜지? 설명. This is because 설명하죠. 어, 왜 우리가 과거에서 오는 걸 듣는 거냐면 숙어 아시죠? Take A 시간 to부정사. A가 걸린다 to부정사 하는데 순서 바뀌면 시간 for A to부정사 꼭 기억하시고, 자, 이 수신 전파, 라디오 전파가 긴 시간이 걸립니다. 뒤에 가서 to travel, 이동하는데 아주 긴 시간이 걸려요. The incredible distance, 그 놀라울 정도로 먼 거리요. 어떤 거리냐면 separate A from B, 지구와 다른 행성들을 분리해줘요. 어떤 행성들? 생명체가 있는 생명체가 있는 다른 행성하고 지구하고 분리시키고 있는 그 막대한 거리, 두 행성 간의 막대한 거리를 이동하는데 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미 나한테 뭐 할 때쯤 A라는 행성, B라는 행성이 거리가 너무 머니까 여기에서 보낸 메시지가 쭉 오는데 엄청난 시간이 소모되겠죠. 즉 나한테 예를 들어 백 년이 걸려요. 걸리는데 내가 지금 뭐 해도 메시지를 받아도 그 메시지는 언제 출발해야 올 수 있는 거예요? 백 년 전에 출발을 해야 지금 나한테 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뭐다? 과거의 생각을 듣는 거다. 되겠어요? 좋아요. 넘어갑시다. 삼십 번 갈게요. Propagandist, 선동가는 appeal to, 호소합니다. 인간의 감정에 호소하는데 he uses fear, hope, anger, frustration or sympathy, 이러한 감정들을 씁니다. 왜요? Direct, 향하게 하다. 자, 향하게 할 겁니다. 뭘? 이 대중들이 toward로 가게 해. The desired goal, 원하는 목표. 당연히 누가 원하는 거겠죠. 선동하는 사람이 그 원하고 있는 목표로 가게끔 만들려고 감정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사용하다라는 거, 뭐 utilize 이런 표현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employ 이런 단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take advantage of 이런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죠? Take advantage of. 자, bandwagon이라는 것이 또 다른 장치인데 감정 말고인가 봐. May be used, 사용될 수도 있다. 주격관대에서 동사는 항상 뭐? 수일치, 태일치 확인. By 뭐에 의해서요? 선동가에 의해서 사용될 수 있는 또 다른 장치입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수일치 잡고 is doing it. 그렇게 하고 있어요. 따라서 you should be doing it. 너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뭔 얘기예요? 다른 사람이 하면 너도 해야 됨. 이 분위기를 만드는 거죠. 다수가 하는 것들에 사람들이 편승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bandwagon 효과, 편승 효과 이렇게 부릅니다. 자, 물론 the statement, 그 말은, 그 진술은 is oversimplification. 너무 간단한, 너무 단순하게 말한 거야. Everyone is not doing. 아무도 다 그걸 하고 있지는 않지. 근데 뭐 한 거야? 대충 그냥 다 하는 분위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 자, bandwagon이라는 건 결국 어디에 호소하는 거냐면 여기에 호소하는 거죠. 우리가 필요를 느껴. 뭐에 대해서? The sense of dependence. 우리가 의존성에 대한 감각, 합쳐서 의존심이 되겠죠. 이 의존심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한다. 합쳐 우리는 의존하고 싶어 한다. 되겠어요? 의존하고 싶어 하는 우리 마음에 자극을 딱 주는 거죠. 호소하는 거예요. 의존하세요. 다 하잖아요. 저 사람들이랑 같이 합시다. So, hop on. 올라타세요. Bandwagon에. Join the crowd. 대중에 참여하세요. Be happy and secure. 행복해 하시고 안전한, 지금 형용사겠죠. 안정감, 안정된 느낌을 받으세요. 선동가들은 또한 give the impression of 다음과 같은 인상을 주는데 어떤 인상이냐면 knowing what he's talking about. 그가 말하고 있는 바, what절이니까 뒤에 불완전절 about 뒤에 빈 거 보이시죠? 자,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를 잘 알고 있다는 느낌을 딱 줘. 와, 쟤 되게 똑똑하다. 요런 느낌이죠. His voice is strong. 목소리에 힘이 딱 있고요. 얼굴 표정도 are bold. 대담해. 왜? 믿고 있는 걸 말하니까. 그의 신체 제스처도 결단력이 딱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다 어떤 느낌? 아는 걸 말하는 느낌을 주는 거죠. 이 이론이 마치 다음과 같은 건데 the person is, this person is so confident. 굉장히 자신감 있어. 요거 다 자신감 있는 행태죠. 자신감 있어 하면 걔 아마 옳을 거야 라는 어떤 이론이 있는 거예요. 자, 사람들은 winner, 승자를 지지하길 원합니다. 승자는 어떤 사람이겠죠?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 딱 있는 사람이고 옳은 사람이고, 즉 위에 있는 사람은 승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 그러한 방식으로 makes a person, 사람들이 look like winner, look like 뭐하기 처럼 보이게, 승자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다. 즉 내가 자신감을 딱 가지고 옳은 모습으로 보이면 승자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게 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다? 사람들한테 설득력을 딱 줄 수 있다는 얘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위에 표현 하나만 챙기자. Employ manipulative tactic. 뭔가 조작하려는 전략 전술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걸 믿게 만들고 내가 원하는 결과로 가게 만드는 거니까 조작적 전략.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 챙겨주시면 되겠네요. 넘어가 볼게요. 또 넘어갑시다.
삼십일 번 잘 반했다. 두 개만 하면 돼요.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빨리 말하는 걸 굳이 또 배속 땡겨서 보고 있진 않겠지. 이십 분 안에 끝낼 거니까 그냥 들으세요. 갑니다. 비즈니스 letter를 쓴다는 것은 조동사 need예요. 얘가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자, need not be difficult. 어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조건이네요. As long as. 길게 아니다. 조건. As long as. 너가 기억하는 한, that절을 기억하면 되게 쉽다. 그래서 이런 거 어휘 챙길 때 조심하는 거 뭐야? 늘 not이 있다는 거. 그지? difficult 막 외워놓으면 앞에 not 사라졌을 때 당한다. 챙기세요. You are communicating with another business person. 너가 다른 사업을 하는 사람과 소통을 하는 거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 돼. 어떤 사람인데 다른 사업을 한다는 건 다른 분야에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 내가 하는 말과는 뭔가 다른 용어도 쓸 거고 다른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일 거야. 그걸 기억해. 자, the language of your letter. 너의 편지의 언어가 should be adapted to the recipient. 맞춰져야 됩니다. Be adapted. 맞춰져야 됩니다. 누구한테? 이런 받는 사람들에게 맞춰져야 돼요. This means that. 이게 무슨 말이냐? 똑같은 말이죠. 물고 갑니다. 너는 write in a matter of fact tone. 사무적인 어조로 쓴다는 겁니다. 이게 똑같은 말인가요? 받는 사람에게 맞춰준다. 사무적인 어조다. Use, 사용해라. 구체적인, specific, 구체적인 예시를 좀 사용해. reader가 공감할 수 있는 어휘 챙겨라. Relate. 여러분 이거 관련되다 밖에 모르잖아요. 어휘 챙기시고 이거 관계사 빠진 걸 텐데 살려내면 which 주어 relate to 요 꼴이 될 거고 땡기면 to which 주어 relate 이렇게 되겠지. 혹시나 또 이렇게 밑줄 줬는데 쌤 문장 불완전한데요 하고 또 틀렸다 하지 마시고 요거 뭐다? 완전한 겁니다. 챙기십시오. 완전한 거예요. 자, don't assume 추정하지 마셈. 뭐라고 추정하지 마세요. 너의 독자들이 이해하고 있다. The technical terms of your trade. 너의 무역 거래에서 쓰는 기술 용어들을 알 거라고 추정하지 말고 기억하셈. 뭐 대시 빠졌네요. 생략된 문장이죠. 대부분의 편지들은 may be read, 읽혀질 수 있어. 누구? 이외의 other than. 그 편지를 수신하는 사람 말고 다른 사람한테도 읽힐 수 있다는 거 기억해라. These people, 이 사람들이 다시 또 물고 이 사람들이 be unfamiliar with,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 너가 사용하는 기술 용어에. You should also present. 또한 제시해야 돼. 너의 아이디어를 어떻게 딱 발표해야 돼. Logical, 논리적인 순서를 가지고 와야 돼요. 또 다른 얘기하네, 그지? 용어를 쉽게 써야 되는 거 말고 이번엔 논리적인 순서.
왜, 왜 그래야 되는데? 하기 위해서지만 앞에 의미상 주어까지 붙여서 독자가 to understand, 이해하려면 정확히 너가 말하는 걸. Your letter should not be, 너의 편지는 not be 아니어야 돼. 모아놓은 거, 무작위적인 아이디어를 모아놓은 건 아니어야 돼. It should be, 뭐여야 돼? Single-minded in its purpose. 그 편지의 목적에만 딱 전념한 무언가여야 되지. 뭐 아무거나 냅다 다 넣어놓은 편지면 안 돼. 요약해보자. 너의 비즈니스 letter는 should be clear, 명확해야 돼. 동의어 다른 건 뭐 이제 잘 알 것 같은데 얘만 항상 조심하세요. un이 붙어서 뭐해 보여? 부정처럼 보이잖아. 근데 equivocal이 모호한이에요. 그래서 unequivocal 하면 어떻게 좋은 뜻이 된다, 그지? 요거는 꼭 챙겨놓고 unequivocal. 되겠습니까? 용. Last 지문 갑시다. 삼십이 번 오세요. 가자. Learning to think. 생각하는 법을 배운다는 건 should make your life easier. 너의 삶을 쉽게 만들어준다. 자, 대학 첫 해 동안에 I crammed. 벼락치기 합니다. Far too much. 아주 많이. 왜? 시험을 위해서. Cram for exam. 시험을 위해서 벼락치기를 했습니다. 찍고 완절 분사구문 가자. Trying to be 뭐하려 노력하며 be on top of 정상에 있으려 했다. 모든 과목에서 주제에서 내가 정상 최고가 되려 했는데 not given. 자, 어떤 주제예요? 받지를 못한. given은 사형식 동사잖아요. 에게을를. 그러니까 수동태가 돼도 뒤에 남을 수 있는 거야. 지금처럼 무엇을이 남아 있을 수 있다. 조심하세요. 이거 given 무엇을. 나의 텍스트에서 그리 많은 중요성을 받지 않은 주제에 대해서 내가 잘하려고 막 벼락치겠습니다. 여러분 같네요. 쓸데없는 공부하는 거. 자, 밑에 as you expected. 예상했듯이 나는 점수를 잘 못 받았어요. 가보자. It would have been much better. 훨씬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뭐 하는 것이 진주어. To focus on question. 질문에만 집중하는 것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과거에 대한 추측 좀 되겠죠. 자, 어떤 질문에 대한 거니? 라고 하면 수식어 지금 두 개 붙습니다. 수식어. 이런 질문에 집중했어야 돼. 안 읽어도 내용은 알 수 있어. 어떤 거여야 돼요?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거에 집중했어야겠죠. 그걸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자. 나의 선생님이 were certain to ask. 반드시 틀림없이 질문할 질문들. 다음에 which 내가 could have discerned 식별했을 것들. 뭐 했다면 had paid attention to their main take-home lessons. take home 집에 가서 하는 과제니까 숙제겠죠. 주요한 과제물에 pay attention to에서 가정법 과거 완료 먹었네 지금. had pp 먹여서 had paid.
자, 내가 과제물에 집중을 했더라면 could have discerned, 충분히 알아챌 수도 있었을 만한 그런 문제. 그 문제에 내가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 되겠죠? To get the best insight. 최고의 통찰을 얻기 위해 무엇에 대해 what would be on the test. 그 테스트에 있을 것들에 대한, 즉 시험에 나올 것들에 대한 통찰을 얻기 위해서 주동 나는 무엇을 보았다. 교수님을 봤네요. 그걸 만드시는. 그래, 시험 출제하시는 분을 잘 봐야죠. 교수님, 선생님. Some made it easy. 몇몇 분들은 그 시험을 쉽게 만들 거고요. By 어떻게? 자, me 나에게 뭐 했습니다? A study guide for the exam. 이 시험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해 줬대요. 에게를. 그럼 쉽게 만들어 준 일은 통찰력을 얻는 일이 되겠네요. 시험에 나오는 일에 대해서 어떤 건지 내가 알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친히 나에게 가이드를 해줘. 여기 잘 보고 이건 안 봐도 되고 이건 꼭 외워. 이렇게. 자, 하지만 even if they didn't, 그들이 딱히 나한테 뭐 하지 않았더라도, 가이드를 해주지 않았더라도 나는 try to take, 뭐 하려 했다? 신호를 얻으려 했습니다. 수업에서. To figure out what would show up. 시험에 무엇이 나올지를 figure out, 알아내기 위해서, 알아내다. 그죠? 알아내기 위해서 열심히 수업을 들었습니다. 자, 밑에 try, 노력했대요. To put A into B, 누굴? 나 스스로를 선생님의 머릿속에 넣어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노력하는 것이. 즉, 뭔 얘기네? 선생님의 생각을 읽어보려 한 거죠. 선생님의 생각을 읽어보려 한 일이 훨씬 더 쉽게 되었으며, 뒤에 가서 언제 그랬니? I began to concentrate on subjects. 이 personal interest, 개인적인 관심이 있는 주제에 집중하기 시작했을 때는 좀 더 쉬웠고, 저 사람들의 생각을 아는 게 and I could achieve, 달성할 수 있었다, 성공을 시험에서도 나의 대학 첫 해 동안. 자, my secret to, 비밀, 좋은 점수를 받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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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치사 뒤에 동명사, 좋은 점수를 받은 것에 대한 나의 비밀은 뭐였냐면 결국 선생님처럼 생각한다. 즉 선생님의 생각을 뭐한다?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되겠습니까? 그렇게 챙기면 되고, 위에 이런 표현들 항상 제가 요즘에 원인과 결과 할 때 맨날 쓰는 표현이죠. 자, 그 결과물의 원인은 어디에 있다? 전략적 사고와 이해에 있었다. 뭐 하는 거? 우리 또 기출됐던 단어네요. prioritize, 우선하다, 우선시하다. 자, 그래서 그들이 수업이나 시험에서 우선시하려는 것을 생각하고 이해하는 그런 전략적 사고와 이해를 통해서 성공을 할 수 있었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미리 꼭 보시고 다음 주 수업 오셔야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